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자, 이번 판은 전정구에서 시작합니다. 아이템은 조개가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갑옷이 나와줍니다. 추가적으로 장갑이 나왔습니다. 가지뻗기랑 수호자의 친구를 같이 주네요. 1번 돌리고 가지뻗기 수호자의 친구 골라줍니다. 진이 나왔고요. 처형자가 나와줬습니다.
어디 두들겨 볼.
바이가 갑자기 6장이 나왔고요. 진에다가 처형자면은 굉장히 좋네요. 레벨업 하면은 진이 이성작이 되죠. 사일러스 올리면서 선봉대까지 받아줍니다. 진한테 처형자랑 장갑까지 넣어두고 갑옷이랑 조개는 방템이나 저녁갑주 요런거 빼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조개는 크라켄이 돼도 좋고요. 자, 전정구에서 또 바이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판은 이성작이 잘 된 편이라서 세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상대는 전리품 그레이브즈입니다. 자, 상대 전리품 이어가지고 한 마리도 안 죽어주면 좋은데 라스트가 바이를 잘라버리네요. 그리고 1골드가 나왔습니다. 자, 무리하게 5레벨은 찍지 않고요. 자, 3연승 이어갑니다. 이러면은 곡궁이라도 가져오겠습니다. 바루스가 나와줍니다. 우리가 나피리가 있는 상황이라서 팜엑소가 가능합니다. 진한테 콘덴서를 넣어주고요. 상대는 기다림의 미학 사일러스입니다. 상대도 이성작이 꽤 잘 돼 있고요. 일단은 이기니까 아이템은 사용하지 않고요. 4연승 이어갑니다. 상대는 은수저에다가 공에 니트로로 빌드업을 하고 있고요. 아이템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겨줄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깔끔하게 5연승 가져갑니다. 이번 판은 레벨업 밀면서 진 삼성 찍어주고 그냥 7엑소테크 대리 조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단품으로는 벨트가 나왔고요. 진 하나 받아주면서
예.
자야를 올리면서 사격수를 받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템 처리를 타격대의 철퇴 무조건 하나 만들어주고요. 나머지를 구인수 거학으로 빼주면서 가고일은 사용하지 않아도 이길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이따가 제리한테 콘덴서랑 구인수 들어가고 진한테 처형자 타격대의 철퇴 거학이 들어가던가 뭐 딜템을 새로 만들던가 하겠습니다. 1번, 2번 돌리고 당장의 정신결속 효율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회복의 구로 가겠습니다. 7연승 이어갑니다. 알문자세 할 때 가장 안 좋은 게 이제 세라핀만 많이 나오는 거죠. 상대가 세라핀만 굉장히 많이 나와 있네요. 알문자세는 문도가 최대한 많이 나와줘야 합니다.
8연승 이어가고요. 팀 구성에서는 7엑소에다가 킨드레드 사용해주면 됩니다. 곡궁을 가져옵니다. 좋습니다. 크라켄 만들면서 갑옷을 이제 수맹이나 태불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레벨업 하면서 더블진 사용하고요. 자야를 정리하면서 킨드레드 올리고 더블진한테 템을 옮겨줄 수가 있죠. 40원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요. 모르가나보다는 킨드가 나을 것 같아요. 단품을 까줍니다. 이러면은 태불망으로 가겠습니다. 치감이 없으니까 태불망 사용하면서 두 번째 진한테 템을 다 넣어주겠습니다. 바루스가 처형자를 받고 있기는 하지만 크라켄은 진한테 훨씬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진한테 아이템을 다 몰아서 줬습니다. 모데카이저 나와주는 거 좋아요. 배치는 오른쪽 라인을 강화시켜 주겠습니다. 그레이브즈를 최대한 우리 진 두 마리가 같이 점사하는 느낌으로 가야지 좋을 것 같아요. 진 두 마리가 같이 때려줍니다. 자르반부터 정리를 하고요. 그레이브즈도 궁극기 한 방 들어가면은 그냥 바로 정리가 됩니다. 10연승까지 이어가고요. 10연승을 했기 때문에 4-1라운드에 빠르게 8레벨을 찍어주면서 7엑소 완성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8레벨, 골드가 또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8레벨 찍으면서 돈을 사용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세주제리 한 마리씩은 꼭 찾아주겠습니다. 자크는 아직은 못 쓰고요. 제리가 나왔으니까 바이 정리하면서 7엑소테크 올라갑니다. 그리고 reroll을 조금 더 돌려서 이성작 마저 해주고요. 진 아이템을 빼서 과학구인수 크라켄 일단은 제리한테 들어가고 몸체랑 태불망은 모데카이저 들어가 주면서 조진을 하나 바루스한테 사용하겠습니다. 바루스가 처형자를 받고 있기도 하고 조진은 이따가 진한테 줘도 괜찮은 아이템이죠. 11연승 이어가고요. 자, 마지막 골드 증강입니다. 1번은 안되죠. 진이 메인이기 때문에 3번 돌리고 휴대용 대장간도 돌려주겠습니다. 3역으로 가고요. 자, 여기서 제리세주 하나만 나오지는 않았고요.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바루스가 6장이고요. 8레벨에서 계속 돌리면서 진 삼성이랑 세주제리 이성작을 해주겠습니다. 사실 8마리였던 상황이라서 진 삼성이 바로 될 줄 알았는데 안 돼버렸네요. 보물상자는 가장 먼저 죽는 잭스한테 넣어주고요. 엑소테크는 이제 지원템이라든지 뭐 하여튼 넣을 수만 있으면 스탯을 받기 때문에 최대한 아이템 받아주는 게 좋습니다. 12연승 이어가고요.
잭스가 이성작이 됩니다. 자, 조금 더 돌릴게요. 세주아니 이성작 좋아요. 이러면은 모데카이저 아이템을 빼서 세주아니한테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세주아니한테 몰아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세주아니 궁각을 봐주고요. 왼쪽이 조금 더 좋아 보이네요. 오른쪽 라인이 좀 허술하긴 한데 상대 그레이브즈 이성이라서 진이 물어버리면 바로 잡습니다. 진은 잘릴 것 같고 베리가 마무리 해주겠네요. 14연승 이어가고요. 곡궁을 그냥 가져오면서 내셔도 괜찮습니다. 내셔 바루스로 갈게요. 바루스 삼성각도 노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은 처형자 상징이 있기 때문에 바루스 템을 실어줘도 괜찮은 상황입니다. 자, 기다림의 미학 사일러스 동특을 만났고요. 상대도 약간 우리랑 비슷한 느낌인 게 7동특에다가 진 한 마리 쓰고 있죠. 우리는 7엑소에다가 킨드 하나 쓰고 있고요. 세주가 회복의 구 먹어주면서 계속해서 버텨주고 있고요. 연승 이어갑니다. 진 한 마리가 알성이네요. 일단 모데카이저는 붙었고요. 제리까지 붙습니다. 이거 바루스를 정리하고 제리 아이템을 빼면서 좀 붙여주겠습니다. 제리가 이성작이 되고요. 제리한테 구인수 크라켄 넣어주면서 몸체랑 추진기는 세주아니한테 넣어주고요. 콘덴서는 제리, 나머지는 바루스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자, 상대 우르곳 이성인데 무난하게 이겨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된 거 8레벨에서 더 돌리지 말고 9레벨 가서 진 하나 받으면서 삼성 찍고 시너지 한 마리 챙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벨트 조개가 나왔고요. 전정구에서는 뭐 브랜드가 나와버리네요. 저녁 갑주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한데 진한테 20%의 반각이 있어서 진 삼성이니까 갑주는 조금 별로일 것 같아요. 그냥 곡궁을 골라주면서 크라켄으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앞라인 든든해가지고 크라켄 오랫동안 쌓을 수가 있죠. 크라켄은 진한테 들어가면서 거학은 바루스한테 들어갑니다. 바루스도 딜을 굉장히 잘 해주고 있어요. 자, 상대는 사미라가 나와있는 유미 삼성 증폭 조합입니다. 이겨주나요? 이거를 이겨주네요. 지금 이긴 거는 굉장히 큽니다. 다음 턴에 이제 9레벨 되면서 우리 덱이 거의 2배는 더 세지죠. 바로 9레벨 찍어주면서 진삼성작을 해줍니다. 그리고 한 자리에는 당장에 미스포춘으로 다이나모를 받을 수 있고요. 조금만 돌려볼게요. 이러면은 코브코로 난동꾼을 받아줍니다. 이번 판 그레이브즈가 있었기 때문에 코브코가 굉장히 좋아요. 상대는 알문 자세이고요. 알문 자세한테는 절대 질 수가 없는 스쿼드죠, 우리가. 세주아니 궁극기도 가운데 라인 굉장히 잘 들어가고요.
자, 제리가 딜량 1등입니다. 세주아니 배치는 오른쪽을 유지하고요. 상대도 9레벨을 보고 있고요. 사일러스 4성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상대. 자, 우리 세주아니가 회복의 구 받아주면서 진짜 미친듯이 버텨줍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이러면은 크라운가드 가져오면서 세주아니 태불망 빼고 크라운가드로 갈게요. 지금 세주아니 체력이 너무 높죠? 그러면은 크라운가드 효율이 좋습니다. 세주아니 아이템을 빼주고요. 크라운가드, 몸체, 추진기 다 들어갑니다. 모데카이저 태불망 주고요. 상대는 쉬바나, 에코, 베이가 삼성작이 돼있고 9레벨까지 갔네요. 세주아니 궁극기 들어가고요. 아, 우리 제리가 베이가한테 한 대 맞았긴 한데 잘 빠져나오면서 상대 보내줍니다. 이러면은 세주아니 궁극기, 코부코 궁극기까지 해서 그레이브즈 스턴 지옥이죠. 코부코 궁에다가 세주아니 궁 연계가 됩니다. 세주아니 궁을 두 번이나 사용하고요. 이러면은 질 수가 없어요. 세주아니 궁이 두 번까지 안 들어갔으면은 힘들었을 수도 있겠네요. 전정구에서는 코부코가 깡으로 이성작이 나옵니다. 이러면 써야죠. 아이템을 까주겠습니다. 크라운 가드로 갈게요. 그냥 앞라인에서 더 버텨주겠습니다. 세주아니 배치는 우측에 그냥 있겠습니다. 크라운 가드는 7엑소를 받고 있는 그래도 모데카이저한테 넣어주고요. 자, 상대도 유미 삼성을 찍어놔서 세기는 한데 우리 세주아니 체력이 아직 건재하고요. 궁극기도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자, 이겨주고요. 자, 이제 딱돈으로 10레벨 들어갑니다. 백스를 올려주면은 처형자에다가 신성기업까지 받을 수가 있고요. 세주아니는 이번에는 왼쪽 배치로 가겠습니다. 상대는 사일러스가 사성작이 돼 있고요. 오로라 이성에 가렌 이성을 찍어놨습니다. 동특치고 고점이 꽤 높은 동특이죠. 하지만 우리는 처형자 상징 가지고 있는 진이 삼성작이고요. 모데카이저도 잘 버텨주면서 이겨줍니다. 자, 우리가 클론을 만났기 때문에 상대 둘 중에 한 명은 죽을 것 같네요. 상대 코부코가 내려와서 궁을 좀 매섭게 갈겼는데 하지만 상대 클론이기 때문에 쉽게 이겨줍니다.
아이템은 방템으로 형상을 가져올게요. 마지막 아이템이 결국 진이 되네요. 진으로 시작해서 진으로 끝납니다. 세주아니 배치는 상대가 어차피 왼쪽에는 자야가 안 맞는 배치라서 오른쪽에 좀 더 많이 있으니까 세주아니 오른쪽 배치로 갈게요. 상대 자야도 오른쪽으로 오면서 세주아니 궁을 맞게 되겠네요. 좋습니다. 자, 아마 마지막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세주아니가 궁을 두 번 쓰지는 못했고요. 자, 모데카이저 버텨주면서 우승해줍니다. GG. 지금까지 바지벗기 수호자의 선택을 활용한 피100우승 엑소 진 제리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